안녕하세요. 현 시간 최고 특가 구매 꿀팁을 전달하는 우리만 아는입니다. 오늘 핫딜은 케어팟 X50V 가습기인데요. 가습기라는 게 참 가격대도 다양하고 종류도 다양합니다. 가습기 대표 종류는 초음파식, 가열식, 자연기화식, 복합식이 있고요. 특징은 다음과 같은데요. 저도 안구건조증 환자여서 가을 겨울이 되면 항상 인공눈물을 달고 삽니다. 그래서 가습기를 정말 여러 번 바꿨는데요. 가습기를 쓰다 보니 성능이 좋은 것도 중요한데 유지관리가 워낙 힘들어서 살균과 세척이 쉬운 게 구매 일 순위가 됐습니다. X50V를 써보고 완전히 정착하게 된 이유는 바로 이 제품이 가열식이지만 관리가 너무나 편리했기 때문입니다. 처음 X50V를 받아봤을 때 디자인은 정말 예쁜데 어딘지 병원에서 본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케어팟이 육 년 전 설립한 회사인데 김영주 치과 의사가 창립한 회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병원 수준의 위생, 병원 납품 가습기가 이 회사의 모토인고요. 소재를 보시면 치과에서 사용하는 스테인리스 소재를 사용해서 실제로 많은 병원에 납품 중이라고 합니다. 그야말로 현존 판매 중인 가습기 중에서 위생에서는 따라올 회사가 없다고 보이네요. 헤비 가습기 유저인 제가 X50V를 사용하면서 가장 만족한 부분은 아주 심플한 사용 구조입니다. X50V는 약간 밥솥처럼 생겼는데요. 물을 급수할 때 그냥 밥솥에 쌀 넣듯이 뚜껑을 열고 넣으면 끝입니다. 가열 가습기이기 때문에 살균을 위해 물을 한번 끓이고 넣는다든지 전혀 번거로움이 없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간편한 세척 시스템인데요. 글쎄 이 수조통을 꺼내서 진동 스틱을 함께 넣고 인덕션에 그냥 끓여주시면 됩니다. 무슨 국 끓이는 것도 아니고 정말 재밌었는데요. 수건 살균 하듯이 푹 삶아주시면 됩니다. 이게 다 위생을 위해 열에 강한 스테인리스 소재를 사용해서 이런 간편한 세척이 가능하다고 해요. 단불에 직접 닿으면 겉면이 탈 수 있으니 절대 가스레인지에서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꼭 인덕션에서만 사용해주세요. 또한 케어팟 X50V 홈페이지 공식 자료에서는 한 달 동안 사용해도 전기료가 오천 원 미만이라고 하고요. 실제로 제가 한 달 정도 사용했을 때 작년과 비교시 전혀 전기세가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른 가습기를 사용할 때 보다 덜 나오는 느낌이었어요. 그럼 오늘의 핫딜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핫딜은 케어팟 가습기 라인 중 가장 프리미엄 라인인 X50V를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역대 최저가 이십이만 칠천 원 판매 중입니다. 지금 여름이기 때문 가능한 가격으로 지금 구매해 두셔야 나중에 가을 겨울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X50V는 다른 케어팟 가습기와 약 십만 원 정도 가격 차이가 나는데요. 지금 프리미엄 가습기의 필수 기능이 자동 살균 기능인데요.
X50V는 케어팟 모든 가습기 중에 유일하게 자동 살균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저도 십만 원대 가습기를 정말 오래 써봤는데 결국 자동 살균이 있는 가습기로 넘어오게 됐습니다. 이게 제품 안에 미세한 세균들까지 결국 매일 닦고 소독할 순 없고 제품 자체적으로 살균 기능이 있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당장 값싼 물건을 사서 한 계절 사실 생각이라면 오히려 그게 좋겠지만 저처럼 안구 건조증이 있어 계절이 가을, 겨울로 바뀔 때마다 가습기를 사용하셔야 되는 분들이라면 한번 사실 때 제대로 된 물건을 사시는 게 결과적으로 가장 돈을 아낄 수 있습니다. 가을, 겨울마다 안구 건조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우리 아이에게 산뜻한 공기를 유지시켜주고 싶으시다면 케어팟 X50V를 강력 추천합니다. 할인 받아보실 수 있는 구매 링크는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고요. 제가 매일 가장 싼 링크로 최신화하고 있습니다. 나만 싸게 사지 말고 같이 알자. 이상 우리가 아는 핫딜이었습니다. 다음에도 최저가, 핫딜과 유용한 가성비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